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지난 어제까지는 우리 김경구 장로님 네 분께서 잘 읽어주셨는데 오늘도 전인희 권사님, 서원희 권사님께서 잘 낭독해 주셨습니다. 속도도 빠르게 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마 긴 장을 읽었던 것 같아요. 십오 장부터 이십 장까지 읽었으니까. 우리 십오 장을 통해서는 유출병을 갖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할 수 있을까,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십육 장 말씀에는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대제사장이 어떻게 죄를 속할 수 있을까, 즉 대속죄일이 있었는데 일곱째 달 열흘이 되어지는 날을 대속죄일이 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속죄를 하는 그런 독특, 아, 특별한 날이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일을 담당하는 일에 대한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에 대한 말씀 속에는 피가 생명이라고 하는 말씀이 그 십칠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죠. 그리고 십팔 장은 가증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구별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십구 장의 말씀 속에는 거룩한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장에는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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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 속에는 죽는 죄들, 즉 죽음으로 다스려지는 일들, 반드시 죽어야 되는 일들, 좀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장 싫어하시는가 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말씀이 이십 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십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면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멘. 아, 이 말씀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냐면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그랬어요. 제사 드리다가 아, 죽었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왜? 다른 불로 제사하다가. 그래서 제사장이 가장 신경을 써야 될 거, 마음 두어야 될 일들은 뭐냐면 불을 꺼트리지 않는 것이죠. 지금은 쉽게 스위치를 켜서 불을 켜고 성냥불을 그어대서 불을 켜지만은 옛날에는 불 한번 켜려면 얼마나 야단 법석을 해야 됐을까요? 얼마나 소란을 피우고 부선을 떨고 그랬을까요? 뭐 불을 어떻게 붙이겠어요? 갑자기.
근데 불이 있어야 제사를 드리는데, 그래서 안식일 날 불을 꺼뜨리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강조했고, 또 불을 꺼뜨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제사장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임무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다가 아답과 나답과 아비후가 세상을 떠나게 된 것이죠. 그 후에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에 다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다가 죽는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뭐 다른 실수로 죽은 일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아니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다가 죽는 일이 있으면 그 참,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에 법궤 위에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래서 죽지 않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막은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다 그랬죠. 성소와 성소와 지성소. 여기서 말하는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는 말은 어디를 말하냐면 성소 휘장 안에 법궤 위 속죄소라 그랬어요. 지성소를 말하는 거예요. 법궤가 있는 그 자리는 아무도 들어올 수가 없는 자리. 일 년에 딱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오는 것인데, 그러니까 그날 외에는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게 해서 죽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엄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삼 절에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아. 그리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날에는 어떻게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 여기 주목하고 싶은 말씀은 먼저 숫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으라, 그렇게 말씀하는데, 자기를 위해서 먼저 제사를 드려야 돼요. 자기의 정결을 위해서. 근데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를 할 때는 순염소로 제사를 하는데, 자기를 위해서 제사할 때, 자기의 정결을 위해서 제사할 때는 뭘 잡으라고? 송아지를 잡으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약자 보호법 배상을 할 때 양도둑은 다섯 배를, 양도둑은 네 배를 물어주고 소도둑은 네, 다섯 배를 물어주라 그랬잖아요. 소도둑과 양도둑이 다른 거란 말이에요. 즉 소도, 소가 귀한 것인데 그 귀한 것을 도둑질하면은 다섯 배를 물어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소는 양보다 무거운데 더 귀한 건데, 백성을 위해서 제사할 때는 염소를 통해서 제사하지만, 염소를 제물로 삼지만 자기를 위해서 제사할 때는 송아지를 잡으라 그랬어요. 자기의 죄를 속량받는 일을 더 무겁게 여기라고 하는.
이게 거꾸로 되어졌어야 될 것 같은데 거꾸로가 아니고 백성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고 너 개인을 위해서는 염소를 잡아라, 양을 잡아라 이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거꾸로야. 백성을 위해서는 염소를 잡고 양을 잡고 너 자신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아라. 우리가 특별히 제사장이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이 성경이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삼 절에 사 절에 보니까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제사장의 옷이 여덟 가지를 입어요. 여덟 가지를. 근데 여덟 가지 옷을 다 벗어내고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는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무슨 옷으로 갈아입는가? 세마포 옷으로 갈아입으라. 세마포는 회개를 상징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제 송아지를 잡고 그래서 큰 제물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으로도 부족해. 그래서 너 자신을 위해서 옷을, 자기를 드러내는, 제사장으로 자기를 드러내는 옷을 다 벗어버리고 세마포, 나는 죄인입니다. 회개가 묻어나는 옷으로 바꿔 입으라. 이거는 제사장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제사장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기도는 기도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회개하고 자기를 정결케 하는 일을 먼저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번 자기 몸을 닦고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갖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오늘 성경에 잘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사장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주님 앞에 다가서는 자기를 위해서, 자기의 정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한번 기도하십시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주와 더불어 한날을 시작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대제사장 자기를 위해서 정결케 하기 위해서 송아지를 잡게 하시고 세마포 옷을 입게 하시고 그리고 자신을 다시 한번 몸을 닦아 정결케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알게 하여 주소서. 자기를 정찰하고 자기를 돌이켜보고 자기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이 습관이 되게 하시고 문화가 되게 하시고 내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기도하는 기도마다 응답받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를 들어가신 우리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짐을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은혜 나리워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 통독성에 읽어나가는 시간만이 아니라 자기를 정결케 하는 시간 되게 하셔서 말씀 앞에 자기를 대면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거룩한 삶으로 빚어지는 시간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전인희 권사님과 서은희 권사님의 낭독을 축복하시고 이것이 교회의 축복이요 그 가정의 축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하시옵소서. 전인희 권사님 천번의 제사를 만들어가는 여정을 축복하시고 안한준 권사님 천번의 제사를 만들어가는 이 제사를 열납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예물 되게 하시고 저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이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